이게 소고기죠?
음.
어. 과일, 커피. 여기는 얼음이 들어가 있어요?
아니? 어, 어, 얼음 있어.
어, 그냥 이거 책 그냥 들고 가면 되고.
어, 그래서 그냥 그대로 한번 볼까?
저희는 명절 연휴여서 오늘 리안이랑 리을이를 데리고 카라반 캠핑을 갑니다. 가기 전에 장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먹고 싶어요? 마시멜로 살까요? 네. 알았어요.
잘 자요. 어, 겠다. 잘 자요.
인천, 인천대교가 이렇게 막혀?
잘 자요. 잘 자. 눈 감아.
아니, 인천대교가 이렇게 막혀.
나는 <laughs> 살면서 인천대교 이렇게 막히는 것도 처음이네.
그니까. 오늘도 역시나 비가 오네요. 이렇게 가는 날마다 비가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 가는 곳은 영종도 시사이드 카라반 캠핑장입니다. 전용 차로. 응?
저, 저 밖으로 나갔어야 됐나 봐.
어?
일로 갔어야 됐나 봐.
아, 여기를 어떻게, 와, 모르면 헤매겠다. 아, 세 시부터여가지고 아직 입실이 안 되나 본데요? 지금 두 시 오십 분. 아, 여기도 매점이 바로 이렇게 있구나. 네, 저희는 십일 번, 십이 번.
안녕하세요. 예약자분 성함이요? 네, 두 동 해서 몇 분이 오시는 거세요?
네, 네, 네 명, 네 명 이렇게 하세요.
음, 네 분, 네 분.
네.
더 이상 추가 없으신 거죠?
네네네.
음. 바베큐 세트 하나 신청했거든요.
네네네.
저희가 조금 이따가 한 네 시 이후에 배달할게요. 바로 드실 거 아니죠?
네. 네.
일반 쓰레기 여기다 버려주시고, 분리수거는 고객님 가져오신 데 별도로 모아주시고, 음식물 쓰레기는 각 동마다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고객님께서 사용하신 쓰레기 화장실부터 시작해서 몽땅 갖고 와서 십일, 십일 여기 보면 분리수거장 있어요.
네. 네. 네네네.
고객님이 사용하면 다 정리 부탁드리고, 비품 때문에 보증금 이만 원씩 사만 원 받고 내일 퇴실할 때 나오지 말고 전화 주세요.
네. 나오지 말고 예.
예, 거기서 전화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갈게요. 예, 예.
오케이. 저희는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이트는 저희는 십일 번이고요. 저쪽에서 하자고 하시거든? 아, 여기, 여기 그것도 있네. 브루트가 다 있네.
아, 있어?
어. 저기서 지금 꺼내시기로 했어. 그럼 우리가 의자를 졸로 갖고 가야 되겠다. 어야. 요렇게 방 있고, 이렇게 보면 침대 하나, 이 층 침대, 여기 화장실, 주방 이렇게 있네요. 냉장고. 오, 냉장고 잘 되네. 밥솥, 그릇 다 있습니다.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근데 갈 때마다 비가 옵니다. 이렇게 한쪽에서 고기 파티 하려고 해서 의자는 다 반대쪽으로 옮길게요.
어, 내려와. 여기 앉아.
리안아, 이 층 침대 좋아? 어.
앉아봐. 엄마 여기 앞에 있잖아.
해서 뒤로 돌아, 몸을.
아니야, 괜찮아.
준비. 왜? 야, 여기 땅 같이 가야지. 와. 꽃게랑 타이거 새우네요, 아버지. 하이트 제로.
일로 올라와서.
할아버지다.
와, 엄청 시원하다.
할아버지다.
응?
먹을만 하겠지?
응.
응.
새우 일단 클리어. 그치? 그다음에 다음은 꽃게.
아니야, 있어.
두 개. 어, 하나, 방 하나에 십육만 원.
이거 불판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꽃게 마요네즈 무슨.
이게 어디서 나왔던 거지?
이거 인스타에서.
아, 인스타에서. 뭐야! 아, 뜨거!
뜨거.
이거 물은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물을 버리면 안 돼. 아, 그렇게, 그렇게 다 안, 안 열어도 돼.
아, 그래?
어, 그냥 다시 덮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마요네즈를 어, 넣고 다시 덮어야 돼.
마요네즈 이제 다 부어야 돼요, 여기다? 아, 그래?
어.
됐지? 이 정도면.
와, 엄청 많이 넣어야 된다 그러던데?
이것도, 이것도 충분한데?
아니, 근데 진짜 막 그거 할 정도로 넣어야 된다 그랬거든.
이렇게 하면 고기를 이제 바로 올리면 안 돼요. 이제 불을 싹 해서 이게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오, 맛있는 냄새나.
자, 이제 고기를 올리겠습니다. 아버지가 다 고기를 손질해가지고 사 일 숙성해 놓으신 거예요.
누가 밥 먹는데 마시멜로.
색깔 봐. 그치?
응.
좋지?
어, 숙성 잘 됐네, 색깔이.
어. 색깔이 너무 예뻐.
어.
어, 갈 때마다 비 오냐, 근데?
누가 날씨 악마야.
내가 악마인 것 같아.
형이야.
아, 그래?
진짜 형은 놀러 갈 때마다 비 와.
음.
음, 그런 사람 있어.
응.
난 놀러 갈 때 꼭 날씨가 그쳐.
원래 결혼할 때도 비 왔잖아.
그랬나?
응.
잠깐. 한, 한, 한 시간 쏟아졌대.
어,
응.
우린 몰랐잖아.
응.
응.
정신이 없었지, 그때는.
나 보니까 완전히.
군밤 해먹으려고 밤도 갖고 왔습니다. 밤이 진짜 알이 엄청 좋네. 와.
베개 내장감.
저 군밤 굽고 마시멜로우도 굽고 있습니다. 다 먹었다, 그치?
아, 리아나 십일 분 봐봐.
어디 갈 건데? 어디 가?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고 싶나.
가자, 나가자.
자, 이거 봐.
멋있다, 얘들아.
할아버지 봐. 어우, 야, 멋있다, 야. 하나, 이거 봐.
리우라 이쪽 봐 이제.
여기, 여기. 까꿍. 저 월미도.
그러니까 여기가 어딨어?
저 오른쪽에도 높은 게 저,
여기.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월미도 관람차. 아, 밝긴 밝다. 아우, 저희는 이제 씻고 잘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그래도 시간은 아홉 시밖에 안 됐네요. 와, 맨날 레이에서 차박하다가 아주 뜨거운 물이 신세계예요, 신세계. 아주 콸콸 잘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또 바닥 난방 스위치도 있어가지고 지금 바닥이 따뜻합니다. 저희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리을이가 졸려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봬요. 너 어떻게 너 혼자, 혼자 잘 거야? 너 혼자 잘 수 있어? 맨날 엄마 아빠랑 같이 잤잖아.
아니야.
오, 야, 이 층 침대가 있으니까 이렇게 혼자 잔다고? 대단한데? 잘 잘 수 있어?
응, 안녕.
사랑해. 아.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가줄게.
<laughs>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진짜 잘한다. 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줄게.
<laughs> 잘 자요. 잘 자슈? 리을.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히 주무셨어요? 응. 잘 자슈? 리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날씨 좋네. 오늘은 또 어제랑은 다르게 또 해가 쨍쨍 떴어요. 갈 거야? 아빠 안 와. 출발. 와, 아, 날씨 좋다, 그치?
응.
음. 리안아, 아, 아빠 레이차에서 캠핑하는 게 좋아? 아니면 여기 카라반에서 캠핑하는 게 좋아?
여기서.
왜?
침대도 있고 이 층 침대도 있잖아. 그래서 좋잖아. 그래서 여기가 제일 좋은 거지.
야, 아빠 차도 침대 되잖아.
아니, 이 층 침대는 안 되잖아. 화장실은 없잖아.
자, 지금부터 달리기 시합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이리한 일 등. 이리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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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포기 안 하고 왔어. 일 등. 여기는 카라반 캠핑장 나오시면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놀이터가 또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애들하고 같이 놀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리아나, 우리 얘들아 바다 보러 가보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어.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나오시면 여기가 저쪽, 저쪽, 저쪽이 입구거든요. 그리고 이쪽에서 여기가 이제 바다가 쭉 있어요. 레일바이크 타는 데도 있고. 일로 와봐. 아빠 알려줄게. 저기 자전거가 이렇게 지나가 이제. 아빠 손 줘. 손 잡고 가자 우리.
어디? 슝. 여기?
어?
여기가?
어. 여기가 이렇게 봐봐. 와. 야, 여기 물이 다 빠졌어. 어. 여기 봐봐.
여기가?
여기가 자전거 이렇게 지나가는 데야. 그치? 여기 쭉 저기 앞에 보이지?
엄마 여기. 엄마 여기서 우리 네일바이크 탄대요.
여기 봐봐. 일로 와봐. 어. 여기가 리아나 저기 보이는 데가 인천대교야.
와, 맛있겠다.
맛있겠어? <laughs> 또 유리, 유리에다가. 어? 우리 이제 자려고 여기 누웠어. 어? 인사.
아빠,
바이바이. 안녕히 주무세요.
계속.